안녕하세요. 나경심입니다. 화학물질관리 5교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점심은 맛있게 먹었나요? 그럼 우리 힘내서 5교시 수업 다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특수보호구 방열복과 화학보호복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화학보호복 종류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화학보호복은 크게 A급, B급, C급, D급으로 분류가 됩니다. 가장 높은 수준으로 보호해주는 게 A급이고 조금씩 수준을 낮춰가는 게 B급, C급, D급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먼저 화학보호복 A급을 보겠습니다. 가장 높은 수준의 피부, 눈, 호흡기를 보호해주고 가스 증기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캡슐형 보호복입니다. 또 가스, 액체, 입자상 물질이 최고 농도인 경우 화학보호복 A급을 착용하고 화학작용제, 시안화화합물, 살충제, 유독가스, 발암성 또는 전염성 등 극도로 위험한 물질 사용 시 위험구역에서 사용이 됩니다. 두 번째 화학보호복 B급입니다. 가장 높은 수준의 호흡기 보호용구로 피부 및 눈의 보호는 A급보다 낮지만 캡슐형 또는 비캡슐형 액체의 튀김을 보호해주는 보호복입니다. 극도로 위험한 물질과 접촉하는 일이 거의 없는 경우 위험구역 또는 경계구역에서 사용합니다. B급 사용 시 가스 증기가 목, 손목을 통해 노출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화학보호복 C급입니다. 낮은 수준의 호흡기 보호, 피부 보호는 B급과 거의 동일하고 화학물질이 어느 정도의 농도로 있는지 알려진 상태이며 피부로 흡수되는 위험이 없는 경우 제독 및 세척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마지막 화학보호복 D급입니다. 일반적인 작업복 수준으로 호흡기 보호구가 불필요합니다. 피부를 특별히 보호할 수준이 아니되고 지원구역에서 사용하며 일반적인 작업복으로 분류가 됩니다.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A급, B급, C급, D급입니다. 누가 봐도 A급이 가장 보호가 잘 되겠죠? 화학보호복 A급 영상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생물 테러 대비 개인 보호 장비 관리 방법. 장비 창고의 위치는 사무실에서 가까우며 차량 진입이 편리한 곳으로 선정합니다. 장비 배치. 인화성 물질과 분리하여 보관합니다. 타 물품과 생물 테러 대비 개인 보호 장비를 분리하여 보관합니다. 출동용 장비는 상시 출동 가능한 상태로 준비하여 창고의 앞쪽에 배치합니다. 각각 내용 연수를 고려하여 내용 연수 이내는 출동용, 내용 연수 이후는 훈련으로 구분하여 분리 보관합니다. 초동 대응 요원용 레벨 A 관리법 및 사용법. 완전 밀폐형 생물화학 보호복으로 내화학 장갑 및 양말 장화와 일체형입니다. 무게는 6kg 이하이며 보호복은 7겹, 안면창 3중, 내화학 장갑은 2중의 구조입니다. 생산일자는 보호복 내부에 부착된 라벨을 통하여 확인하며 동봉된 매뉴얼 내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라벨에는 제품 고유의 번호가 표기되어 있으며 추후 AS 등 제품 확인을 위해서 보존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육안으로 검사할 때 보호복, 안면창, 내화학 장갑 등 파손 및 찢어진 부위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지퍼는 부식으로 인한 변형 혹은 지퍼와 원단 결합 부위에 결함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음새의 솔기 테이프 변형에 의한 밀폐 기능이 손실되었는지 확인하고 양말 장화는 내화학 장화 미착용으로 인해 원단이 손상되었는지를 확인합니다. 특히 안면창은 3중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곰팡이가 확인되거나 유분이 새어나오면 내용연수 이내라도 압력검사 등의 검증이 필요합니다. 보호장갑은 보호복과 일체형이며 내화학성을 지닙니다. 내부 장갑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지 않았는지 확인하고 오염이 발견되면 소독 티슈나 중성세제 등으로 닦고 말려 보관합니다. 외부 보호장갑은 고무재질로 오랜 기간 보관 시 눌러붙을 수 있어 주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보호복의 뒷면에 두 개의 배기구가 있습니다. 착용자가 배출한 호기를 보호복 외부로 배출하는 배기구입니다. 배기구는 3중 구조이며 중간의 고무캡은 얇은 막으로 보호복 내부의 공기는 외부로 배출하되 보호복 외부의 공기는 들어오지 못하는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육안 검사 시 보호 커버와 고무캡의 경화 등의 손상을 확인하며 또한 밸브와 밀착 유지가 잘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압력검사는 1년 1회 시행하며 압력검사 장비는 시도 및 검역소에 비축하고 있습니다. 일중의 보호 커버와 중간의 고무캡을 제거합니다. 플라스틱 보호 커버인 경우 압력검사 장비의 P타입 소켓을 이용하여 보호복에 급기관과 배기관을 장착합니다. 고무 보호 커버인 경우 압력검사기기에 A타입의 금속 소켓을 사용하고 연결 시에는 금속 소켓을 배기밸브에 삽입하여 우측으로 4분의 1바퀴 회전시켜 완전히 밀착시켜야 합니다. 보호복의 지퍼와 덮개를 잘 닫고 전원을 켜 압력 게이지를 높인 후 압력 게이지가 5인치 H2O 이상이 되면 전원을 끕니다. 압력 게이지가 4인치 H2O가 될 때까지 기다린 후 4분간 3.2인치 H2O 이상 유지하면 합격입니다. 불합격 시 검사업체 등을 통해 정확한 검증 이후에 사용해야 합니다. 보호복을 보관할 때는 보호복을 뒤집어서 등 부분을 납작하게 잘 접어줍니다. 팔을 접고 다리를 올려 접어준 다음 안면창을 들어올려 접어주면 안면창은 최대한으로 보호하면서 보관하는 방법이 됩니다. 보호복은 보호주머니에 넣어 보관합니다. 냉방 자켓은 체온 상승 방지를 위해 착용합니다. 측면의 끈을 이용하여 몸에 맞도록 착용합니다. 상시 출동 가능하도록 냉매제는 냉동실에 얼려 보관을 합니다. 냉동실이 여유가 되어 냉방 자켓을 지퍼백 등에 넣어 보관하면 신속 출동 시 편리합니다. 필요시 냉매제를 제거한 뒤 세탁이 가능합니다. 보호장화는 내화학 방어력을 가지며 발등, 발바닥, 뒤꿈치에 스틸로 보강되어 있습니다. 보관 시에는 통풍을 위하여 박스와 비닐은 제거하고 보관합니다. 보호복과 함께 보호주머니에 넣으면 습도 유지에 유용하며 출동 시 편리합니다. 배포 시 상태 그대로 착용하여도 무방하나 필요시 보호장화를 잘라서 낮은 높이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선 송수신기는 보호복 내부에 착용하며 현장 지휘본부와의 의사소통 등을 위해 사용합니다. 2000m 거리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비상시 사용 가능하도록 조립하여 배터리를 충전시켜 대비합니다. 무전기 사용 시 손을 자유롭게 사용하도록 이어폰과 마이크가 내장된 헤드셋을 사용합니다. 관리할 때는 통풍을 위하여 박스와 비닐은 제거합니다. 공기호흡기는 높은 수준의 호흡기 보호를 위하여 착용합니다. 무게는 10kg 내외이며 공기 완충 시 45분가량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전검사, 기밀시험. 구형 공기호흡기의 경우 면체의 바이패스를 잠그고 대기호흡장치를 대기호흡, 오픈으로 놓은 상태에서 공기용기를 켭니다. 대기호흡장치를 양압호흡, close로 전환하며 잠시 숨을 참습니다. 압력계가 떨어지는지, 공기가 새는 곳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신형 공기호흡기의 경우 대기호흡장치를 대기호흡으로 놓고 공기용기를 켭니다. 양압호흡으로 전환한 뒤 푸시 버튼을 눌러 공기용기에서 공기가 나오는 것을 막습니다. 잠시 숨을 참고 압력계가 떨어지는지, 공기가 새는 곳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공기용기와 등지개 사이에서 공기가 새는 경우 연결 부위의 고무 오링이 녹거나 손상이 되었는지 확인하여 여분으로 교체합니다. 면체 등에서 새는 경우 제조사에서 AS 요청을 해야 합니다. 대기호흡장치를 대기호흡에 놓고 착용한 뒤 대기 중 외부 공기의 원활한 호흡이 이루어지는지 확인합니다. 장시간 보관 시에는 부품 변형 방지를 위해 대기호흡장치는 양압호흡으로 위치하여 보관합니다. 통풍을 위하여 비닐과 박스는 제거하여 보관합니다. 공기용기는 제조일자로부터 15년간 사용이 가능하며 고압가스 안전관리법에 의거하여 공인검사기관에서 용기에 표기된 기간에 맞춰 주기적으로 용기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제조일자로부터 10년 내 5년 주기, 10년 이후 3년 주기로 검사를 시행합니다. 공기용기는 공기 충전을 해놓고 비상시에 대비해야 합니다. 신형 장비의 경우 공기용기의 외부 게이지를 통하여 잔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별도 내장된 배터리를 등지개에 장착하면 면체의 전방 표시 장치를 통해 용기의 잔압 상태를 4단계로 확인 가능합니다. 완충 시 4개의 LED 등으로 표기, 잔압 50% 시 2개의 LED 등으로 표기됩니다.
정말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보호복이네요. 지난주부터 개인보호구에 대해 배워보았는데 여러분 다 기억나나요? 안전모, 안전화, 안전장갑, 방진마스크, 방독마스크, 송기마스크, 전동식 호흡보호구, 보호복, 안전대, 보안경, 용접용 보안면, 방음보호구 이렇게 배워보았는데 이 그림들이 바로 개인보호구를 표시해줍니다.
근로자의 신체 일부 또는 전체에 착용해 외부의 유해 위험 요인을 차단하거나 그 영향을 감소시켜 산업재해를 예방하거나 피해의 정도와 크기를 줄여주는 기구이기 때문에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으로 착용해 주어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개인보호구를 구비하고 관리하는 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과제방으로 가셔서 과제를 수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